그래서 내 말은 이 존나 지루했던 미팅이 뭐였더라? 기억도 안 나네. 관심이 없어서 말이야. 근데 뿜! 못생긴 놈들이 쏟아져 나오는 거야. 어떤 새끼가 우와 하길래 한 방 쏘고 퓨! 그 친구 새끼도 퓨! 혹시 모르니까 몇 놈 더 퓨! 쭈! 솔직히 좀 많이 쏴 죽이긴 한 것 같아. 그때 우와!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게를 부쉈어. 사실 두 번째로 좋아하는 가게지만 라면 가게였는데 자꾸 딴소리하네. 내 말은 숨 쉴 틈이 없었다는 거지. 뭔가 필이 팍 오더라고. 알지? 뭔가 필이 팍 하고 올 때. 근데 생각해보니까 딱히 그런 것도 아니더라고. 하, 과묵한 타입이네. 그럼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나. 여기 한 장 걸친 멋쟁이 나갑니다요.